자, 다음 십칠 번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저 힘드십니까? 음, 이제 몇 문제 안 남았어요. 십칠, 십팔, 십구, 이십, 네 문제 남았네요. 자, 끝까지 한번 우리 파이팅 한번 해볼게요. 자, 십칠 번. 실수 전체의 집합 R에서 R로의 함수 F가, 자, 이게 뭘 말하는 거냐면 F가 R에서 R로 간다는 겁니다. 그러면 정의역도 실수 전체요, 공역도 실수 전체라는 겁니다. 해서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라고 돼 있으면서 뭐가 나왔냐면 무리함수 형태가 나왔네요. 맞습니까? 다른 건 잘 모르겠는데 A에 따라서 그래프 형태, 어, 모양은 좀 바뀌겠는데 시작점은 똑같죠. 우리가 알 수 있죠. 얼마입니까? 일 콤마 영이다라고 정점 일 콤마 영을 지나요. 그죠? 걔를 시작을 해서 뭐 이렇게 갈지 저렇게 갈지 뭐 그런 것들 정해지면 되는 거고요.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양수 A 값의 범위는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자, 에프엑스 형태의 그래프가 여기 지금 주어졌네요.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정의되어 있으면서 에프엑스가 절대값 x랍니다. 그럼 요거 갖고 우리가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까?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일, 일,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니까 딴 데는 보지 말고 여기만 볼게요. 그죠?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서 절대값 x니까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? 이런 형태의 그래프를 만들어줄 수 있겠네? 여기서 딱 꺾이는 거죠. 요 값이 일 되면서. 그죠? 음. 이렇게 되면서, 자, 그 다음 여기 또 있네. 엑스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. 뭡니까? 주기가 이만큼이라는 거예요. 주기가. 그죠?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주기가 얼만큼? 주기가 이라는 거네. 그지? 주기가 이다라고 친다면 여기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이였잖아. 그러면 똑같이 일이라는 함수의 값을 가지면서 그래프가, 그죠? 뭐 이런 형태로 계속, 얘도 마찬가지로 이런 형태로 계속 간다는 소리겠네. 그럼 조금만 우리가 좀 식을 좀 써볼게요. 얘가 지금 영이었으니까, 그죠? 얘가 얼마 될까요? 이가 되겠죠. 주기가 이니까 얘가 사, 이런 형태로 계속 갈 겁니다. 그죠? 이런 형태로 우리가 가게 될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서로 다른 세 점에서, 서로 다른 세 점에서 만나도록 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y는, 자, 그래프 y는 루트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형태의 그래프의 개형을 그려보면 어떻게 지나는 거야? 여기죠, 여기. 일 콤마 영. 여기가 일이잖아. 여기 점을 지나면서 뭐 이렇게 되던 뭐 이렇게 되던 뭐 그런 형태의 그래프가 뭐 아래로 지나던. 근데 앞에는 플러스니까, 그죠? y 값은 항상 플러스니까는 a 값의 범위에 따라서 뭐 이런 형태가 되던 아니면 이런 형태가 되던 아마 뭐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근데 이 파란색 그래프하고 세 점에서 만난대요. 그럼 잘 봐봐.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양수, 아, 여기 있네요. 양수 A라고. 그죠? 그럼 무조건 오른쪽 위로밖에 안 가겠네요. 그죠? 일사분면 형태로밖에 안 되겠네. 근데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난다 치면 그래프 교점이 몇? 얘 하나밖에 없죠. 그죠? 근데 세 개에서 만난다잖아. 그럼 어떤 형태가 돼야 되는 거야? 이런 형태가 되겠죠? 이런 형태. 그죠? 이런 형태가 돼야 교점이 하나, 둘, 세 개. 이런 형태가 되겠죠? 그러면 이렇게 되기 위한 뭐? 기준점을 찾아줘요. 기준점을. 처음으로 세 개 만나기 시작해서 마지막으로 세 개 만날 때까지 그 기준점을 찾아줘야겠죠? 그 기준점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일, 영이라고 하는 점을 지나면서 요 점 지날 때. 그죠? 이렇게 지날 때. 이게 뭡니까? 하나, 두 개 만나겠죠. 그리고 얘보다 조금만 밑으로 내려오면 이렇게 세 군데에서 만나겠죠. 또 마지막으로 세 군데에서 만날 때 어떻게 될까요? 여기죠. 얘가 오가 되겠죠? 여기 했을 때. 여기 점을 지날 때. 그죠? 여기 점을 지날 때 몇 개입니까? 이때는 두 개에서 만나고요. 이때 몇 개에서 만나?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에서 만나겠죠. 그러니까 요 사이에 있어요. 요 사이에. 그죠? 요 사이에 존재되는 소리입니다. 아, 그렇구나. 그럼 요 점을 지날 때, 요 점을 지날 때만 우리가 연산해 보면 되겠네요. 요 점의 좌표는 삼, 요 점의 좌표가 그럼 삼 일 될 테고, 요 점의 좌표가 오 일 될 거예요. 그죠? 자, 첫 번째 갑니다. 삼 일 지날 때요. 삼 일 지날 때, 저 시기, 요 시기, 삼 일을 지날 때요. 그럼 잘 봐봐. y값이 일이고요. 일은, 자, 요 등호는 잠깐 좀 이따가 선생님이 생각해 볼게요. y에다 일 대입하고요. 다음 여기다가 루트 삼 대입하니까 얼마입니까? 이 에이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잘 봐봐. 얘 삼을 대입한 요 y값, 요 y값이 요 일, 요 파란색, 요 일, 일보다 어떻게 돼야 돼? 얘가 더 높으면 돼야 안 돼. 안 돼. 얘보다 좀 낮아야 돼. 낮아야지 밑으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? 얘 y값이 요 일보다 어떻게 된다고요? 작아야 된다고요. 작아야 된다고요. 그죠? 어, 다음 두 번째. 이번에 오 일 대입할 때. 자, 얘도 마찬가지야. y에다 일 대입해. 일. x에다가 오 대입해. 그럼 뭡니까? 루트 사 에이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얘 같은 케이스는요, 요 사 에이에 해당되는 오를 대입했을 때 얘 y값, 얘가, 얘가 지금 y값이라고, y값. 그죠? 함수값인데, 이 함수값이 일보다 어떻게 돼야 돼? 요 일보다 위쪽에 있어야겠죠. 그래야 요 분홍색으로 갈 거 아니야. 위쪽에 있어요. 얘보다 요 y값이 커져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야 이 세 군데서 만날 거 아니야. 그죠? 얘가 얘보다 커야 된다고요. 아, 그지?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얘 이제 연산하시면 되겠네요. 그죠? 루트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한다? 양변 제곱하시면 되겠죠? 또 다 양수니까 뭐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. 일, 양변 제곱하니까 이 에이. 그죠? 그럼 a가 이분의 a보다, 이분의 일보다 좀 작아야 된다는 소리 있고요. 얘는요, 또 양변 제곱하니까 일, 얘는 크다 사 에이. 그러면 a가 사분의 일보다는 커야 된다는 소리겠네요. 그죠? 그러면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보다 작대더라. 저기서 보면 어딥니까? 아, 여기 있네요. 오 번에 있네요. 사분의 일보다 크고 이분의 일 작대더라. 어떻게 하는지 아셨습니까? 그죠? 그래프를 통해 가지고 얘보다 밑에 쪽, 얘보다 위쪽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됐죠? 네, 그러면 다음 십팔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